뭐 하세요?
힘드시죠?
아, 예.
아휴, 물 닦고 계셨구나.
네네.
누가 정수기 물 흘렸나? 원래 박 과장님 스타일이 그래. 안 되는 게 많아. 커피 떨어지면 큰일 나고 물 떨어지면 당연히 안 되고 복사기 종이 떨어지면 안 되고 그 인사평가에 다 들어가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참. 박 과장님 인사평가하시거든. 상사가 부하 직원을 평가하는 하향식 인사평가. 승진, 성과급, 연봉 협상에 들어가는 인사점수, 그 모든 게 상사의 손에 달려있는 건데요. 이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기업은 대한민국의 절반 이상. 하지만 그중 62.7%는 결과에 대한 그 어떤 피드백도 없이 단순히 통보만 한답니다. 부하 직원은 그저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요즘엔 인사의 공정성과 객관성을 위해 팀원들이 서로를 평가하는 다면평가제를 도입하는 기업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 회사에선 어림도 없죠. 힘내요, 김 대리님.
어? 릴렉스네요? 이야. 아, 근데 이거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뭐가?
저기 박 과장님이 한 달 전에 릴렉스 겨우 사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속으로 굉장히 릴렉스 중이실 거라고. 건대리 봐요. 릴렉스 하려고 릴렉스 샀다가 지금 완전 릴렉스 됐잖아요.
아니, 릴렉스가 무슨...
이 회사 내에서는 직급에 따라서 갖고 다닐 수 있는 아이템도 급이 달라지는데 사원급들 봐요. 맨날 뛰어다니면서 일하니까 땀 많이 흘리죠.
아, 예.
그러니까 돌핀. 왜?
100m 방수?
그렇죠. 그리고 우리 사원들 야근 참 많이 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돌핀. 왜?
불 들어오니까.
군대도 써봤죠. 이기자.
이제. 아, 그럼 대리급들은 뭘 차야 되는 거죠?
어떤 거 내가 뭐 쓰라 마라 말하긴 좀 그런데 백화점 1층 매장에서 파는 건 좀 힘들고 저기 매대 정도? 아, 중요한 거. 대리급 차는 1600cc까지. 국산차로.
저 부장님, KBS 다이어리 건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무슨 문제?
ERP 수주 등록도 안 된 상태고요.
뭐?
누가 담당이야?
권상우 대리였는데요. 지금은 새로운 대리 담당입니다.
아니, 한 달 동안 다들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사무실에 발이 채는 게 과장 대리인데. 아이고, 한심하다, 한심해. 야, 김대리, 일로 와봐. 어떻게 된 거야?
아, 전화 받자마자 다짜고짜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아니, 아무 플로도 제대로 파악 안 하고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죄송합니다.
아무도 몰랐어?
아, 그 KBS 건 권상우 대리가 갑자기 퇴사하면서 일 처리를 제대로 안 했을 거라고는 얘기는 해줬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유도리 있게 연락을 했었어야 했는데 김 대리도 오늘 처음이다 보니까 좀 임발부하면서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권상우 그 자식은.
책임을 떠넘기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뭔가 잘못을 했을 때 잘못을 자기가 한 잘못을 전가하는 식으로 뭔가 지시를 내렸을 때 똑바로 내리지 않았다던가 아니면 뭐 자기가 한 실수를 그냥 아, 제 후배가 잘 몰라가지고 실수했나 보다 이런 식으로 좀 넘기는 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